안녕하세요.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바로 포켓몬 유나이트입니다. 이번 스탠더드 배틀 테이아 창고 유적에서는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했는데요. 바로 난입 트레이너 배틀입니다. 설명드리자면 이 트레이너 배틀은 포켓몬스터 메인 시리즈에 나오는 5명의 강한 트레이너하고 대결이 되는데 난이도에 따라서 맨 처음은 난천, 그 다음은 난천하고 체육관 관장인 코르니하고 금랑, 그리고 상급까지 가면 난천을 포함해서 가라지방 챔피언인 단대, 그리고 가라지방 체육관 관장인 금랑이랑 칼로스지방 체육관 관장인 코르니, 그리고 초대 포켓몬스터 게임의 여주인공인 블루하고 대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렛츠 스타트! 왔다! 그럼 트레이너 다 준비 완료됐으니까 가볼까요? 오늘 사용할 포켓몬은 뭐로 할까나? 좋았어. 에이스번 너저했다! 오! 같은 고른 속도 빠르네요. 어디 보자. 각각 의구지, 맘모꾸리, 앱솔, 마임맨. 와우. 상대 쪽은 코르니아 루카리오, 난천과 한카리아스, 금랑과 두랄루도 제외 나머지 둘은 각각 마임맨과 팬텀. 겹치는 거 마임맨 딱 한 마리네요. 왔다! 에이스번의 맨 처음 시작 염버니. 그럼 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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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불꽃세례! 어딨냐? 저기다! 방금 뭔가 은빛 광선 같은 게 발사된 저 두 마리가 여기 바로, 바로 있는 거냐? 잠깐, 잠깐, 잠깐. 얘네들 매니아스만 활활 타오르는 불꽃탈 밥이었는데. 역시 코르니도 코르니지만 제일 센 건 금랑의 두랄루돈.
아, 루카리오 때려잡았다. 볼 들어간다. 아, 깜짝 놀랐네 진짜. 내포서 진화했고 해보겠다 이거지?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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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탕포! 루카리오 한 마리만 상대하면 되는데 빨리 해볼게. 자, 일단 거 호흡 잘 맞는. 어래? 어디 갔어? 아, 저기 밑에 있구나. 네, 일단 조심스럽게 가면 되니까. 저기 숨어 있었네. 어디 도망치려고 진짜. 좋아, 에이스번 진화했고 화염번 스택했으니까 없나. 오, 저기 있다. 파비코리하고 파비코 잘못 노렸네. 뭐 어때? 마녀 말수로 에너지 회복이니깐. 마침 왔네, 레지에레키. 야, 거기 좀 끼어들지 마! 어디 끼어들라고. 저 포켓몬들이 다 대밥이었는데 레지에레키. 잘만 하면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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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저기다. 그래. 아이! 고운 옷이 살면 어때? 여기 있다! 꼬놓을 수 있는 타임이었는데 진짜. 그래서 지금 어느 쪽에 있는 거야? 저기 있다! 지금 여기 있는 거지? 몇 개만 더 획득하면 되는데. 또 없냐? 깜짝이야! 어느 쪽으로 온 거야? 도망치 놔둘 것 같아! 또 없지? 저기 있다! 출발하고! 니들도 좀 때려잡고. 응? 오메, 이게 웬 거냐. 분명 엄청난 격전이 일어났다는 건데.
하, 팬텀 잡았으니까 도망쳐봤자 저기 있군. 어디? 그냥 가게는 내버려둘 수 없거든. 한카리아스 선생도 말이야. 이 상태에서도 골 들어가니까 아자! 저기 일단 점토돌이 놈 둘. 어디 또 없나? 마침 저기 있네. 어지리더. 점토돌 한 마리 또 잡고. 오! 벌써 기다리고 있었구나. 또 없나? 잠깐, 설마 녀석들 지금 아까 그 위에 팬텀 있었는데 어디? 팬텀 저기 있다. 잠깐만. 루카리오 잡았더니만 팬텀이 기습하기냐? 뭔가 아슬아슬하게 세이프한 것 같기도 하고. 결과는 이겼다! 아, 아까 그 팬텀이 골 넣는 타이밍에 시합 종료돼서 다행이네. 이번 대결은 저희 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laughs> 이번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